자, 이번에는 여기랑 여기 브이오 객체에 만든 패키지 이름이랑 동일한 폴더를 만듭니다. 어디에? src main resource 안에 org, 제락, 저희는 com, com, 웹짱, 그 다음에 보드, 그 다음에 mapper, 그 다음에 board mapper 점 엑스엠엘로 만듭니다. 아시겠죠? 만드시는데 요 앞부분이 지금 외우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만들어놔서 요거를 복사 붙여넣기 하고 나머지는 이제 수동으로 만듭니다. 아시겠죠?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만드는 거는 일단은 리스트에 해당되는 데이터에 해당되는 거 만들고 나머지는 태 코드는 이제 일단 만들어 두겠습니다. 자, 여기 com 웹짱의 보드의 mapper를 폴더로 만듭니다. 어디에다가? 여기 열어보시면 src main에 resources라는 게 보이세요. Resources 자원입니다. Resources 보이시죠? 여기다 만들어요. com. 이제 만들기 시작합니다. New에서 폴더 만드시고요. com 엔터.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또 new 하시고요. 폴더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com 웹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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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시고요. 폴더 그리고 게시판이죠. 보드 보드 누르시고요. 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시고요. 이 폴더 만드시고요. 폴더 누르시고요. 뭐라 만들어진다고요? Mapper 만듭니다. 요 이름이 한 개라도 틀리면 동작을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패키지와 얘를 맞춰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얘가 들어가 있는 여기 public 인터페이스에 들어가 있는 이 패키지 패키지에 해당되는 거와 폴더를 똑같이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서 com, com, 웹짱, 웹짱, 보드, 보드, mapper. 스펠링 틀리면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얘가 제, 자동으로 매칭되도록 만들어지기 때문에 동작을 할, 시키려면 제대로 이게 똑같아야 돼요. 똑같지 않으면 동작을 안 한다. 되셨죠? 자, 인터페이스 이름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엑스엠엘을 만듭니다. Resources mapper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십니다. New 하시고요. 엑스엠엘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Other 누르시고요. 여기 중에서 엑스엠엘을 찾습니다. XML 여기 있죠? 엑스엠엘에 XML 파일 선택해 주시고요. Next 눌러주세요. XML 이름이 뭐라고요? 이 mapper 이름과 동일하게 한다. Mapper 이름이 board mapper이죠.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Board mapper. 이거 대소문자 구분 안 해가지고 이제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여기 보면은 com 웹짱, com 웹짱 보드의 mapper. 그 자바 main의 자바의 resources 안에 있습니다. Resources 안에 com 웹짱의 보드의 mapper입니다. 자, 그 board mapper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finish 눌러주세요. Finish 눌러줍니다. 딸랑 요거 한 개 나왔습니다. 나 엑스엠엘이고요. 나 엑스엠엘이야. 엔코딩 유티에프팔로 할 거야. 꼴랑 이거 하나. 그냥 텍스트 파일인데 요거 태그 한 개 집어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됐으면 이제 카페에 갑니다. 카페에 다시 가셔서 거기 맨 앞에 doctype을 한 개 넣어주시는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슬래 그 꺾쇠 표시까지 이렇게 해서 doctype 컨트롤 C 복사하시고 요거 한 줄이에요. 한 줄. 한 줄로 쭉 쓴 겁니다. Mapper 가셔가지고 여기다 컨트롤 V 누릅니다. 어, 한 줄로 안 돼 있는데요. 지우세요. 이렇게 지워서 이제 한 줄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mapper에 여기 태그 한 개 있네요. Mapper 태그. 제가 이게 요거는 이제 요거는 다른 줄이에요. Mapper 태그 한 개 있으시고요. 여기까지 요거 한 줄로 이렇게 쭉 해서 만들어 만들려고 이렇게 쭉 해서 만들려고 요거 요거 때문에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하라고 시킨 거예요. 요거 때문에 여기 여기 쭉쭉 줄로 돼 있는 거. 근데 이제 요게 요게 이제 이렇게 쭉 써도 되고요. 요 띄어쓰기 한 데서 엔터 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일단 전부 다 붙여서 한 줄로 썼고요. 자, 그다음에 mapper라는 태그가 있는데 요 mapper라는 태그는 이제 <clears throat> 빨간색이 나는데 빨간색이 나는 이유는 끝이 없어서. 시작을 했는데 태그가 시작을 했으면 끝을 맺어야지. 아시겠죠? 끝이 없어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복사 붙여넣기 해라. 그래서 여기까지 mapper까지 복사 붙여넣기를 했어요. 요 mapper도 만들어도 돼요. 만들어도 되는데 만들어도 되는데 현재 그냥 복사 붙여넣기 했습니다. 해뒀으면 여기 mapper에 namespace가 있는데 여기 이 오알지 점 제로가 아니죠? 저희는 com webjjang 웹짱 웹짱의 보드의 mapper의 board mapper 맞죠? 예, 써주는데 namespace는 namespace는 원래는 그 구분을 하기 위한 폴더 역할을 해요. 프로그램상에서. 아시겠죠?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구분을 위한 폴더 역할을 한다. 이해되셨나요? 네, 폴더 역할을 하니까 그 충돌이 안 일어나려면 이렇게 패키지 이름이나 폴더 이름처럼 길게 쓰시면 돼요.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mapper를 닫는 걸 쓰시면 이제 오류가 없어지세요. 닫는 거를. 요 사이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에스큐엘을 집어넣는 거예요. 에스큐엘. 에스큐엘 집어넣는다. 여기 있는 doctype이 제대로 됐으면 그 자동 완성이 되고요. 여기 있는 doctype이 자동 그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자동 완성이 안 돼요. 다시 설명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doctype은 그냥 써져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디티디가 있는데 대, 그 태그에 대한 정의가 여기 돼 있는 거예요. 정의가 돼 있는 파일을 갖고 있어요. 아시겠죠? 이해되시나요? 파일을 갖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게 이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나와야 돼요. 태그에 해당되는 게 이렇게 쭉 나오죠. 그 중에 delete, insert, select, update 이런 게 나오시죠? 이해되시죠? 이거 하려면 요 위에 게 제대로 돼 있어야 된다고요. 요 위에 게 요거. 요게 제대로 돼 있어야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자동적으로 완성이 되도록 나오고요. 그게 안 나오면 위에 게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옛날에는 이 엑스엠엘 만드는 방법도 저희가 강의를 했어요. 예전에는. 근데 요즘은 대부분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사용법만 하시면 돼요. 사용법만 하시면 돼서 이게 정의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여기 자동 완성이 안 된다. 이 mapper 같은 거 완성이 안 됩니다.
되시겠죠? 그거를 하려면 요 위에 게 되는데 요 길잖아요. 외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카페에다 등록을 시켜놓은 거예요. 카페에다가
저거는 그럼 자동 완성 만드는 용으로만 쓰는 거예요?
태그를 태그가 정의되어 있는 거예요. 태그가 여기서 사용하는 태그가 태그가 정의되어 있으니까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태그가 태그를 쓸 자리에는 태그가 나오겠죠.
음, 아,
네, 이해되시겠죠? 예, 이렇게 돼서 나옵니다. 자, mapper 안에다가 지금 매핑을 쳐서 mapper 안에다가 뭘 매핑 시킨다고요? 이제 객체와 저희가 사용하는 객체와 그 다음에 어, 이런 걸 쓰세요. 작성해서 쓰는데 여기다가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에스큐엘 만들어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해당되는 것이 쭉 있으신데요. 네, 여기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복사하시고요. 여기 어디냐면 board mapper 인터페이스입니다. Board mapper 인터페이스. 가여서 리스트부터 삭제까지 쫙 복사하세요. 이거랑 mapper랑 맞아야 돼요. 매칭이 잘 돼야 됩니다.
네.
복사하세요. 예, 요게 패턴을 쓸 건 아니고요. 그 주석, 주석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다 붙여넣기 요거 지우고 붙여넣기 해주세요. 붙여넣기. 이런 method가 필요합니다. 여기 이제 인터페이스 method 쓴 거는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워주세요. 지워주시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것을 이렇게 드래그하고 컨트롤 시프트 C 누르면 주석 처리하죠. 주석 처리. 요거 보고 거기에 맞는 이제 에스큐엘을 작성하려고 이제 요걸 전부 다 복사 붙여넣기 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 인터페이스에 정의되어 있는 놈만 여기서 선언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되시겠죠? 네. 자, 쓰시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쓰셨으면 그 탭키 한번 눌러줄게요. 드래그를 쫙 한 다음에 그 탭키 한번 눌러주면 이제 그 밑 뒤로 가게 되죠. 자, 리스트는 무슨 태그입니까? Select 태그입니다. Select. SE 쓰시면 select가 나오세요. 이렇게 select. 아이디가 나오시는데요. 저희는 method 이름이 리스트예요. 아이디 이름과 method 이름을 맞춰준다. 리스트 method. 되셨나요? 리스트 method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스페이스, 그 여기 select 뒤에 컨트롤 스페이스 한 개 누르세요. 누르면 뭐가 나오냐면 result type이 나옵니다. Result type. Result type. Result type은 데이터 한 개당 무슨 타입인가를 쓰는 거예요. 데이터 한 개당 무슨 타입. 아시겠죠? 얘는 클래스로 보통 쓰게 되죠. 그러니까 com 웹짱 webjjang board에 board에 브이오 밑에 board 브이오 board 브이오 타입이다. 리스트가 데이터 여러 개이지만 한 개는 요 타입이에요. 그래서 한 개에 대한 데이터 타입을 정의를 하는 거예요. 되셨나요? 되시겠죠? 되셨나요? 그 이 아이디를 뭐로 맞추라고요? Method랑 맞추라고요. 그럼 board mapper, board mapper, board mapper 인터페이스 보면 요 method 찾아가서 return type 뭐가 나와요? 요거 나오죠. 한 개의 데이터 타입이 board 브이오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타입을 result 타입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되셨죠?
네.
Select 태그이고요. 리스트에 해당이 되고요. 이게 return 타입이 여기에 있는 method 만든 return 타입이 리스트예요. 그러니까 요 데이터 한 개를 가지고 리스트 객체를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만들도록 프로그램 돼 있고요. 되셨고 여기다가 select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자, select 문장을 만듭니다. 만들어 사용하시는데요. 이거 select, select 세 가지를 하셔야 되죠. 넘버, 콤마, 타이틀, 콤마, writer, 콤마, write date, write date, 콤마, hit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불러오는데 from 어디서부터? 저희가 엔터 쳐서 하겠습니다. from board에서부터 엔터, order by, order by number descending DESC. 이게 이제 맨 처음에 데이터를 받아오는 원본 데이터입니다. DESC descending DESC 맞죠? 틀리게 쓴 거 아니죠? 예, 틀리게 쓴 거 아니에요. 틀리게 쓴 게 아닌데 이렇게 쓰시면 여기 보면 word descending is not current spell. 지금 현재 이런 거 지금 스펠링이 좀 틀린 것 같아. 그래서 빨간 줄 내고 있어요. 실제적으로는 틀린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실제적으로 태그나 이런 거 쓸 때 뭐 틀렸다 하고 나온 게 있는데 그런 걸 무시해라 하면 C 데이터 한 개 붙여주셔야 돼요. 저희는 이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from 쓰셔야 되죠. From 앞에다 from 붙이시고 가로 열고 그 다음에 가로 닫고 이렇게 붙여줍니다. 두 번째, 두 번째 from 쓰시고요. Select 쓰시면서 select row num을 붙여라. Row num, row num, rnum, 뭐 row, row num 붙여라. Rnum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해라. 콤마 쓰시고요. 됐죠? 쓰시고 number, title, content, writer, write, hit까지는 그냥 쓴다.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예, 드래그 하시고 탭키 눌러주세요. 그 첫 번째 거는 액면 데이터를 불러오고 두 번째 거는 row num 순서 번호를 붙입니다. 순서 번호를 붙여주세요. 자, 세 번째 여기다 from 또 쓰시고요. From 작성을 해주세요. 작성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로 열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가로 닫고는 여기 가로 닫고 사이에 이렇게 줄 맞춰서 가로 닫고 이렇게 써주세요. 써주시고 select 다시 붙여야 되죠. Select select row num도 붙여오려면 row num까지 불러오면 되고 row num 불러와봐야 담을 데가 없죠. 저희가 row num을 그 여기 property로 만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넘버부터 히트까지 복사합니다. 붙여넣기 해주세요. 되시겠죠? 조건 씁니다. 조건. 조건에 맞춰서 쓰는데 조건은 where 문장을 쓰셔야겠죠. Where. Where 문장 쓰시고요. Where 문장 써 rnum이 rnum이 그 between between 쓰시고요. 그 다음에 property에 해당되는 것을 사용하실 때 저희가 <clears throat> 넘겨오는 데이터가 무슨 데이터가 넘어요? Page object가 넘어요. 아시겠죠? Page object가 넘어온다. 되셨나요?
네. 자, page object 넘어오는데 카페 한번 가보세요. 카페 가보시면요. 여기 board mapper 점 xml 만드는 방법이 링크가 걸려 있어요. 클릭해 봅니다. 클릭해 보시면 여기 이제 저희가 select 하면서 이렇게 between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샵 다음에 이렇게 해서 property를 쓸 수 있어요. 샵 중괄호하고 중괄호 달러 아니고 샵입니다. 샵. 달러 쓰는 거하고 샵 쓰는 거하고는 실행되는 시점이 틀려요. 아시겠죠? 처리할 때. 그래서 property로 그냥 쓸 때 값을 바꿔치기를 할 때 사용하는 특수 문자, 대체 문자가 샵 중괄호하고 중괄호입니다. 아시겠죠? 됐나요? 그러면 저희가 여기는 여기를 쓰겠습니다. 그 between 쓰시고요. 샵 쓰시는 거예요. 중괄호하고 쓰시고요. 뭘 쓰, 뭐를 쓰는 거죠? start, start row. Start row라는 이제 property를 쓰는 거죠. Start row. 그 다음에 end row. Start row부터 end row까지. 이게 set pstmt set set long 해가지고 얘를 세팅한 거랑 동일하세요. 아시겠죠? 쓰시고요. end 장 S 쓰세요. End. Property를 쓸 때는 page object가 넘어오니까 page object 안에 있는 start row라는 property를 꺼내자. get get start row입니다. Get start row. 아시겠죠? 꺼내자. 이런 얘기고요. 샵 쓰시고요. 중괄호 열고 그 다음에 end row죠. End row. Start row부터 end row까지 이렇게 꺼내서 써주세요. 작성을 했습니다. 자, 되셨나요? Select가 완성이 됐고요. 나머지는 이제 태그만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이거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Select 태그 이제 보기가 그래서 select 안에 이런 태그가 그 query가 있다. 그냥 query만 저장해 놓은 거예요. 이게 SQL equal로 해서 만들어 놓은 query입니다. 눈으로 보기도 편하죠. 이해되시나요? 자, 전체 데이터 개수를 찾아오기. 이거는 마찬가지로 select죠. Select이고요. 그 아이디는 get total row, total total row 이고요. 그 result type은 뭘까요? Result type. Result type 뭐죠? Result type은 long 타입입니다. Long. 아시겠죠? 그냥 long이라고 쓰시면 돼요. Java 점 java 점 lang 점 long 이렇게 되는데 아, long은 그냥 property 그냥 기본이네요. 그냥 타입이 아니라. 아시겠죠? 근데 이런 거를 이제 객체로 쓰려면 <clears throat> 저희가 그냥 이제 저기 뭐야 그 이 wrapper 클래스 쓰시면 되죠. Wrapper 클래스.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query는 뭘까요? Query select count 가로 열고 별표 가로 닫고 from board에서부터 where 주시고요. 그 page object에 검색이 있으면 검색을 주는데 검색은 현재 안 하는 걸로, 검색은 현재 안 하는 걸로 해서 전체 데이터 개수 가져오는 걸로 쓰겠습니다. 검색하는 것도 여기다가 추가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짧아서 그냥 한 거고요. 보기 하겠습니다. 보기. 보기는 select 문장이죠. Select 태그 쓰시면 되고요. 아이디는 view입니다. 여기 result는 뭐죠? Result type. Result type은 이거 위에 있는 거와 동일합니다. 얘는 여러 개 가져오는 거, view는 한 개만 가져오는 거. View는 타입은 같은데 얘는 한 개만 가져옵니다. 한 개만 가져오는 거. 그 리스트는 여러 개 가져오는 거. 요거는 나중에 완성하겠습니다. 나중에. 그냥 이렇게 태그만 만들어 두겠습니다. 조회수 일 증가 업데이트죠. 수정한다. 조회수를 일 해서 업데이트한다. 업데이트고요. 일 증가니까 increase, increase 라는 method를 사용, 사용했고요. Return type 뭐죠? Result type int입니다. Result type은 리, 아, 이런 result 어 없네요. Result type은 int는 그냥 result type 안 써도 되나 봐요. 이제 없으면 그거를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예요. int로. 아시겠죠? Insert, update, delete는 int로 정해져 있다. 기본적으로. 됐죠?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 굳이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엔터 쳐서 이제 여기다가 수정을 하는 것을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글쓰기. 글쓰기는 무슨 태그? Insert 태그. 아이디는 write. 되셨나요? Write. Result type은 integer. Insert 하는 걸 여기다가 쓰면 된다. 수정 갑니다. 수정은 update. Update 태그. 아이디는 update 이고요. 여기다 query를 작성하시면 된다. 삭제는 무슨 뭐죠? Delete 태그, delete query를 사용합니다. 사용해서 delete, 아이디는 delete method를 쓸 거고요. 이렇게 만들어 둡니다. 지금 현재 testing하는 거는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만 testing을 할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뭘, 뭘, 뭘 다 만들었어요? 현재 여기에 있는 이제 mapper 만들었고요. 요거는 이제 그 여기 mapper 점 엑스엠엘은 이제 추가, 추가, 추가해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 서비스를 만든다. 이때 그 컨트롤러는 골뱅이 컨트롤러. 이거 요거는 만들어져 있죠? 오류난 거만 지우시면 됩니다. 로, 그 롬복 라이브러리 걷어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그 롬복 라이브러리에 있는 로그 포제이 지우시면 됩니다. 서비스 만든다. 그래서 서비스에 해당되는 걸 만들고 컨트롤러를 만들어서 그 mapper에서 서비스로 데이터를 보내고 서비스에서 컨트롤러 데이터를 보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 어려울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쉽습니다. 여기까지만 했으면 요거는 뭐, 무슨 처리? 디에이오 처리. 왜 이렇게 만들었어요? 디에이오를 자동 완성되게 하기 위해서. 아시겠죠? 예, 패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러면 뭐, 뭐가 필요해요? Return type. 내가 데이터 뭘 받아와야 되는지, 데이터를 뭘 넘겨줘야 되는지, 그 다음에 에스큐엘이 뭔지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정보를 다 작성을 한 거죠. 이해되시겠죠? 예, page object에 뭐가 있어요? Start row와 end row가 있어요. Start row와 end row가 있다. 되셨나요? 예, 이렇게 해서 어, 디, 데이터베이스 처리하는 거를 저희가 한번 다 만들어 봤습니다. 그 요걸 데, 실제로 되는지 안 되는지 testing하는 testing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어요. Testing 프로그램 만들어서 쓰기 전에 일단은 전부 다 다 완성을 하고요. Testing 프로그램 만드는 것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음.